한때 전국에 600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했던 김밥천국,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가는 김밥천국은 사실 진짜 김밥천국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김밥천국은 애초에 프랜차이즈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죠. 오늘은 1,000원 김밥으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김밥천국이 어떻게 몰락의 길을 걸었는지 속 시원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1995년 인천 주안동에서 시작됩니다. 유인철이라는 한 청년이 작은 분식집을 열면서 김밥 한 줄을 1,000원에 팔기 시작했죠. 당시 김밥 한 줄이 2,000원이었기에 1,000원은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었습니다. 심지어 맛있기까지 했는데요. 그가 그렇게 싸게 팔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분식집들이 공장에서 재료를 납품받았을 때 유인철 씨는 직접 모든 재료를 준비했고 시간은 더 걸렸지만 원가를 낮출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집니다. 바로 1997년에 발생한 IMF 외환위기였죠. 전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매기 시작하자 김밥천국은 단순한 분식집을 넘어서 서민들의 한 끼를 책임져준 것입니다. 빠르고 저렴하면서 맛까지 있으니 순식간에 입소문이 퍼져나갔고 가맹점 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그리고 2010년에는 전국에 600개가 넘는 매장이 생길 정도로 대박이 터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데요. 1998년 유인철 대표는 김밥천국이라는 이름을 상표 등록하려고 특허청에 신청했지만 바로 거절당했습니다. 이유는 김밥과 천국이 모두 보통 명사라서 상표로 등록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더 복잡해지는데 김밥천국이라는 이름을 유인철 대표가 처음 출원한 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1994년에 이미 놀부에서 김밥천국이라는 이름을 먼저 출원했었고 비록 등록되지는 않았지만 누가 먼저 이 이름을 써야 하는지에 대한 소유권 자체가 애매해진 상황이었죠. 결국 상표권 등록에 실패하면서 누구나 김밥천국이라는 이름을 쓸 수 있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후 상표권이 없다는 걸 안 사람들은 너도나도 김밥천국 간판을 달고 장사를 시작했죠. 하지만 유인철 대표는 2003년에 다시 한번 상표권 등록에 도전합니다. 이번에는 문자가 아닌 도형 상표, 즉 특정한 폰트와 디자인이 들어간 로고 형태로 출원했던 것이죠. 다행히 등록에는 성공했지만 또 다른 문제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도형 상표는 디자인이 조금만 바뀌어도 다른 상표로 인정되었기에 누군가는 글자 크기를 바꾸고 누군가는 배경색을 바꿔서 김밥천국 간판을 달았죠. 거기다가 진짜 김밥천국, 원조 김밥천국 이런 식으로 앞에 단어를 붙여서 영업하는 곳들도 생겨났으며 그렇게 이어져 내려온 것이 현재는 김밥천국 상표권이 등록된 곳만 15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유인철 대표가 프랜차이즈 시스템 자체를 제대로 구축하지 못했다는 점인데요. 가맹비는 어떻게 받을지, 로열티 시스템은 어떻게 설계할지, 교육은 누가 할지, 맛과 위생은 어떻게 통제할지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전혀 갖춰지지 않았던 것이죠. 유인철 대표는 이름과 마음은 있었지만 프랜차이즈 구조는 전혀 준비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짝퉁 김밥 천국들 중에서 저급한 재료로 엉터리 음식을 만드는 곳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소비자들은 모든 김밥 천국이 같은 회사 것이라고 생각했고 프랜차이즈 관리를 제대로 안 한다며 항의 전화가 유인철 대표의 본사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와 아무 관련 없는 가게에 대한 불만이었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을 견디지 못한 유인철 대표는 2013년 김밥천국에서 모든 지분을 처분하고 경영에서 완전히 손을 뗍니다. 그런데 김밥천국이 몰락하는 와중에 김밥 시장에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바로 여러 프랜차이즈 김밥 브랜드가 생겨나면서 김밥의 고급화를 시도했던 것이죠. 그럼 지금 김밥천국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현재도 김밥천국이라는 이름을 쓰는 곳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다양한 김밥천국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영업을 계속하고 있죠. 하지만 어떤 지점은 반찬 3종을 무료로 제공하고 또 어떤 지점은 포장 시 반찬을 아예 안 주기도 합니다. 가격도 김밥 한 줄에 2,500원부터 6, 7,000원까지 제각각이고 서비스 방식도 완전히 다르죠. 프랜차이즈의 핵심인 일관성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김밥집 전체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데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김밥집 개수는 2020년 48,822개에서 2022년 46,639개로 4.6% 감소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편의점은 7.1%, 커피 전문점은 4.5% 증가했죠. 젊은 소비자들이 탄수화물 중심의 메뉴를 기피하면서 김밥집 대신 편의점이나 카페를 찾는 경우가 늘어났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김밥을 만들려면 고정적으로 사람이 필요해서 인건비가 많이 드는 것도 김밥집 운영을 어렵게 하는 요소가 되었죠. 김밥천국과 반대되는 사례도 있는데요. 알바천국도 처음에는 상표 등록을 거절당했지만 2016년 소송을 통해 대법원에서 승소했습니다. 많은 유사 사이트가 생겨났지만 소비자들이 고유 브랜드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입증했기 때문이죠. 김밥천국은 포기했지만 알바천국은 끝까지 싸웠고 그 차이가 브랜드의 생존을 갈랐습니다. 김밥천국의 몰락은 단순히 하나의 브랜드가 사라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에게 브랜드 보호의 중요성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김밥은 원래 저렴한 음식이 아닌데요. 각각의 재료를 따로 준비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며 한 번에 한 줄씩밖에 만들 수 없는 음식이죠. 요즘 김밥이 한 줄에 5, 6천 원 하는 곳도 많던데 예전에 김밥천국처럼 5천 원이면 라면에 김밥 한 줄까지 먹을 수 있었던 때가 그립습니다. 김밥천국의 제육볶음과 돈가스도 저렴하면서 정말 맛있었는데 여러분은 김밥천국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